삼각함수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함수라고 하면 일단 기본적으로 연결이다. 모든 함수를 처음 접할 때는 연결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은 조금 이해하기가 편하고요. 어, 지금 삼각함수 같은 경우에는 각의 크기, 그럼 뭐와 무엇이 연결이 되느냐 이 부분인데요. 각의 크기가 엑스와이 좌표, 좌표와 연결이 되거든요. 각의 크기가 엑스와이 좌표와 연결이 되는데, 그럼 삼각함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삼각비 배운 거랑 관련이 있겠죠. 따라서 삼각비 중에 사인 세타, 사인 세타는요, 일단 r분의 y가 되고요. 세타는 지금 각의 크기고요. y는 좌표, r은 나중에 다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코사인 세타도 있, 있습니다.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가 되고요. 탄젠트 세타는 x분의 y가 되는데요. 지금 y랑 x는 좌표인데요. 지금 각과 세타 각이랑 이 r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또 해드리면요. 다음과 같은 좌표 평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지름이 r인 원이 있습니다. 반지름이 r입니다. 그러면은 이 x축의 양의 부분을 시초선이라고 하고, 다음과 같이 점이 정해집니다. 그러니까 이 원 위에, 원 위에 점이 하나 정해지면, 점 P가 정해진다고 생각하면은 이 점 P는 X, Y 좌표가 있겠죠. 괜찮습니까? 그러면은 이 P와 원점을 연결한 선을 동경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가 시초선이 되고요. 여기가 동경이 되면 각의 크기가 결정이 되죠. 괜찮습니까? 그러면 이 동경의 길이가 R이 되죠. 반지름이니까요. 그럼 여기 R은 요 R이고요. 그러면 이 Y, X가 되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 선을 X축에다가 선을 내려주면 삼각, 직각삼각형이 하나 만들어지죠. 그럼 이 직각삼각형을 기준으로 해서 이 길이는 X 좌표와 같죠. 그리고 이 길이는 Y 좌표와 같죠. 따라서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와 값이 같아집니다. 사인 세타는 R분의 Y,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 그리고 탄젠트 X는 X분의 Y. 그럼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탄젠트, 사인, 코사인과 값이 연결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삼각함수가 정의가 되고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원래는 이 세타가 보통 영에서 구십 도 사이에서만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모든 각의 일반각 모든 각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게 되고요. 왜냐하면은 지금 각이 더 커가지고 이 이, 사분면의 각까지도 생각해 줄 수가 있죠. 그럼 역시 이렇게 동경이 결정이 되고 P점은 여기 있겠죠. 그럼 P가 되고 X좌표, Y좌표가 있을 텐데 역시 X축으로 이렇게 수직선을 내려주면 또 직각삼각형이 하나 생겼죠. 이 삼각형에 대해서 또 사인 이라고 생각하면은 R분의 Y좌표, 그리고 코사인은 R분의 X좌표, 탄젠트는 X좌표, Y좌표. 대신에 여기서는 당연히 부호가 달라집니다. 부호가 플러스일 수도 있고 X좌표, Y좌표니까 그 값이 지금 X좌표가 들어가는 이런 코사인 값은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가 생길 수 있다. 그거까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 부호에 대해서는 나중에 더 자세하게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삼, 사분면의 각, 당연히 삼, 사분면의 각도 이 원에서 이렇게 회전이 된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되고, 지금 여기도 또 직각삼각형이 있죠. 그 이 직각삼각형에 대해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이 정해질 거고요. 그리고 사, 사분면에서도 동경이 이렇게 결정이 되면 또 X좌표 쪽으로 이렇게 수직선을 내려주면 이 삼각형에 대해서 또 코사인, 사인, 탄젠트 값이 결정이 됩니다. 이렇게 모든 각에 대해서, 일반 각에 대해서 이렇게 함수값, 각각 함수값이 결정이 돼서 연결이 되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이 내용을 이제 꼭 암기를 해주셔야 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 되는데요. 그러면은 암기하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면, 지금 사인은 이렇게 조금 유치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꼬부라졌죠. 꼬부라졌으니까 y도 꼬부라진 y랑 연결이 된다. 사인은 y랑 연결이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고요. 코사인은 생각하기가 좀 편합니다. 지금 이렇게 코사인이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x 좌표를 생각할 수가 있죠. 그래서 코사인은 x랑 연결이 되고요. 탄젠트가 이제 x분의 y인데 선생님이 외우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면 이렇게 x분의 y인데 탄젠트를 t를 여러분들이 자전거를 탄다, t, 탄젠트, 탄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그런 모양을 이렇게 자전거 바퀴가 두 개 있는 x를 자전거 바퀴 두 개 있는 거 생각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사람 얼굴이고요. y는 그리고 이렇게 스카프를 목에 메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자전거 위에 앉아 있는 거죠, 지금. 그렇게 x와 y를 확인해주고 자전거를 타고 있다. 자전거를 타고 있다. 이렇게 x분의 y, 자전거 바퀴분의 사람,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조금 외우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사인 세타 삼각함수가 정의가 되었습니다. 사인 세타는 r분의 y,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 탄젠트 세타는 x분의 y, 이렇게 꼭 암기를 해주시고요. 예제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원점 O와 P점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이 나타내는 각의 크기 세타, 각이 크기가 나타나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이면 이 점이죠. 그리고 원점과 이 각을 이렇게 표시를 하면 이렇게 세타 각이 표시가 되는 거죠. 그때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의 값을 한번 찾아봅시다. 그럼 사인 세타는 R분의 꼬부라져 있으니까 Y, 코사인 세타는 C가 X좌표와 반이죠. 탄젠트는 자전거를 탄다 해서 바퀴, 사람 얼굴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지금 이 길이가 사죠. 그리고 이 길이가 삼이면 지금 피타고라스의 정의에 의해서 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은 이십오니까 오의 제곱이죠. 그래서 길이가 R이 오가 되고요. 그러면 지금 사인 세타는 오분의 y좌표가 삼인데 좌표를 읽어야 되죠. 마이너스 삼 이고요. 코사인 세타는 오분의 역시 마이너스 사죠. 마이너스 사. 그리고 이거 x분의 y인데 당연히 좌표를 또 읽어줘야 됩니다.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삼. 그래서 이번에는 사분의 삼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오분의 사고요. 코사인 세타는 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 됩니다.